안녕하십니까. 대구 동양상사 대표 문영수입니다. 쏠라티 자동문 스타리아 그랜드 스타렉스 르노 마스터 자동문과 자동 발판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차량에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을 설치하였습니다. 먼저 동작 방법은 운전석 옆에 있는 이 버튼을 한번 원터치로 누르면은 문이 열리고 한번 누르면은 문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히는 도중에 위급할 때 한 번 더 눌러주면은 그 자리에서 자동문이 닫히다가 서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닫히다가 섰을 경우 반대로 다시 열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 여는 방법은 운전석 옆에 있는 버튼 또는 리모컨도 서비스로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 리모컨으로도 문을 열고 닫고 할 수가 있고, 1초 정도 꾹 눌렀을 때 문이 닫히고 열 때도 1초 정도 누르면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문짝 도어 캐치 자체에서도 한번 당겼다 놓으면 문이 닫히고 한번 당겼다 놓으면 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문이 닫힐 때 감압 센서가 되어 있어서 문이 닫힐 때 이 감압 센서가 탁 건들려 주면은 다시 안전하게 문이 열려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문을 그냥 다는 게 불법 개조라서 합법적으로 구조변경 검사도 맡아야 하고, 다시방 속에 열어보시면 항상 이 부품을 여기에 보관을 합니다. 이 부품을 가지고 실내로 들어가시면은 실내에 자동문이 왼쪽에 달려 있습니다. 이 안쪽에서 비스듬히 꼽아서 이 레버를 넣어서 자동으로 90도로 완전히 제껴 주시면은, 90도로 이렇게 완전히 제껴 주시면은 기존처럼 문을 수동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되고, 다시 자동으로 옮기실 때에는 레버를 넣어서 완전히 오른쪽으로 완전히 넣고 나서 빼면은 자동으로 다시 설정이 되겠습니다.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